또 많은 빅토르 장인분들도 이제 또 제가 빅토르 한다는 소리 듣고 이 자리에 모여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분들 또 실망 안 할 수 있도록 빅토르의 그 위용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능 형태에 우선한다.
갑시다. 지금 아마 북미 서버에서도 빅토르 장인분들이 제 방송 많이 오셨을 거예요. 또 제가 골드에는 어울리지 않은 빅토르다 뭐 이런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빅토르에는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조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설계에 따르라.
조심하고 일 분 삼십 초가 되면 마나 물약은 하나 더 사올게요. 미드 라인이
세상은 바뀌바뀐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리아나고 top 라인이 피즈입니다. 아마 저 친구가 피즈가 워낙 좋은 챔피언이기도 하지만 롤챔스를 보고 피즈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피즈를 잘하기 전까지 적응했던 그 기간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아마 똥을 싸는 기간이 있을 겁니다. 저 친구가 지금 스펠만 봐서는 굉장히 장인 냄새가 나긴 합니다. 저도 아직까지 순간이동과 점화를 들지 않거든요.
금속은 완벽 그 자체다.
장인 냄새가 나는데 또 물음도 들기도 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궁금증도 들어요. 어떤 궁금증이냐면 과연 골드에 내가 생각하는 장인이 있을까?
육체를 포기하도록.
그렇다면 이 순간이동과 점화를 든 피즈는 그냥 패기만 있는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진부를 받아들여라.
일단 일 레벨에는 Q와 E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건데 어, 오리아나가 어떤 스펠을 올렸는지 상황에 따라서 좀 올리도록 할게요. 거리를 안 준다면 E를 올리고 거리를 준다면 Q를 올리는 게 더 이득이겠죠.
육체를 포기하도록.
아, 이거 강그래님께서 해물님 미니언 먹기 전에 이거부터 먹으세요 하시며 별풍선 백 개를 저한테 먹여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입이 크기 때문에 한 입에 삼켰습니다. 강그래님 감사합니다.
내 설계에 따르라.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통큰팬가입 감사합니다. 조심하면서 어, 말똥말끼님은 도배성 채팅으로 강퇴를 좀 하겠습니다.
금속은 완벽 그 자체다.
또 이런 물음을 가질 수 있어요. 형! 아무리 도배했다고 해도 저 질문에 대한 답을 해줬으면 저 사람이 그 다음엔 도배를 안 할 거 아니에요. 그게 해피엔딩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 사람은 질문 보시예요. 질문이 하나 해결되면 다음 질문을 합니다. Q도 하나 올려주시고
기능 형태에 우선한다.
조심하면서 씨에스 먹읍시다. 빅토르가 평타 판정이 좋아요. 그래서 평타로 씨에스 먹기가 좀 수월한 캐릭 중에 하나거든요. 미드 라이너 중에서.
뒤바뀐다.
그렇기 때문에 씨에스를 최대한 놓치지 않게 손실이 없게 평타로 좀 먹어주세요.
뒤로 빠져주시고, 이 Q를 쓰면 평타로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거든요. 이거를 적중시키는 게 사실 딜교환을 할 때 염두에 둬야 되는 그런 점인데, 거리를 괜히 Q를 무리해서 평타를 치려다가 오리아나의 큐더블유를 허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거리 계산을 잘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하면서
나는 시작에 불과해.
이거 하나 먹어주시고 뒤로 빠졌다가 이것도 하나 먹어주시고, 여기서 이제 딜교환 한번 할 수 있겠네요. 평타까지 한번. 여기서 딱 빠질 때, 이때 방어막을 빠지는 타이밍, 그 타이밍을 계산하시고 스킬을 넣는 연습하시면 이런 게 이제 존야 타이밍까지 다 연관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존야 타이밍 끝날 때 딱 딜을 넣으면서 조금 더 이제 완숙된 미드 라이너의 경지에 올라갈 수 있는 거죠. No deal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오리아나에게 충분히 부담스러운 딜이었어요. 그 정도면 만족합니다. 제가 먹으면서. 자, 또 욕을 지금 전판에 리신님과 같은 아트록스님입니다.
적응하지 못하고
저분들은 자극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자극하지 않는 게, 어차피 이제 그냥 본인의 분노로 인해서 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 잡아준다고 해도 그 말을 듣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좀 말로 표현하자면 눈을 가리고 귀를 막고 욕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켜봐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켜봐주는 게. 혹은 차단을 하거나 너무 이렇게 보기 싫으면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하나씩 먹으면서. 아, 이거 괜히 제가 손댔네요. 나쁜 손의 예의입니다. 손을 안 댔으면 먹었을 텐데. 이도 하나 올려주시고, 그러면 이가 삼 레벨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거의 제 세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 번에 있는 플라스크 와드는 공짜고 집에 가면 다시금 채워지는 물약이기 때문에 아끼지 말고 먹어주시면서 좀 있으면 이제 집갈 타이밍 나오거든요. 천 원 정도에 한 천, 한 사백 원? 천사백 원이 모이면 신발하고 저게 나오잖아요. 거기다가 와드도 하나 나오거든요. 그 정도만 모이면 집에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나가.
육체 포기하도록.
아, 이거 이를 못 맞췄네. Warding 하나. 빅토르는 파밍만 잘해도 굉장히 좋은 챔프입니다. 오리아나가 한타에서 분명히 좋은 챔프지만, 자, 여기서 기창을 쓸 때 이때 점멸을 써야 돼요. 그럼 살아남을 수 있겠죠. 점멸 아끼시다가 기창을 쓸 때 점멸을 쓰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뒤로 빠져주시고 이거 하나. 자, 육 레벨 대 육 레벨인데 어, 자르반의 개인만 없다면 지금 플라스크와 물약을 많이 산 저는 피 회복이 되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유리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길은 형태의
자, 이거는 오리아나를 노리세요. 오리아나. 자, 이렇게 개피라면 자르반을 노리는 것도 좋아요. 와, 알리까지 와서 세상에. 자, 이건, 아, 이건 죽을 수밖에 없겠네요. bottom에서도 두 명이 다 올라오는 바람에 어, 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발까지 하나 사주고 이를 하나 올려주죠. 아, 강그레님께서 아까 통성 팬칼, 팬클럽 가입하신 분이죠. 별풍선 백 개까지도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해물형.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면 되죠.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마음이 훈훈해지네요. 또 강그레님 감사합니다.
웃었죠.
가자. 사실 이거는 리신이 방금 당하고 있을 때 제가 일 차 타겟팅 설정을 잘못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오리를 물었어야 되는데 괜히 자르반이 개피여서 자르반 잡으려다가 궁극기를 자르반한테 쓰면서 좀 딜 로스가 생겼고 그로 인해서 오리를 못 잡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오리를 좀 봐주는 게 좋았을 것 같아. 아이고, 큰 거 못 먹었네.
계단거리로 가지.
이에스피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요 정도 레벨이면 요 뒤에 미니언들 있죠.
진도를 받아들여.
요거 한 방이거든요. 이제 증강까지 이 렙, 이 레이저 증강을 했기 때문에 후속타로 한 방에 먹을 수 있어요.
난 시작에 불과해.
브이 해주세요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조심하면서 아마 오리는 칠 레벨일 겁니다. leveling이 저보다 잘 됐을 거예요. 제가 죽은 시간 동안 파밍을 했기 때문에.
육체 포기하도록.
그리고 저를 죽여서 경험치를 먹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경험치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경험이거든요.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골드계의 베테랑으로서 경험 많은 유저입니다.
내 설계에 따르라.
그렇기 때문에 방금 전에 제가 죽었던 경험치 제 경험으로 채워보겠습니다. 자, 지금 리신이 또 물릴 위기이기 때문에 자, 도와주고 모습을 드러내는 것만으로도 도와줄 수가 있죠.
길은 형태에 우선한다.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방에 저건 한 방이고 이거 먹어주시면서 이렇게 골라서 먹으세요. 개피가 된 애들 이렇게 먹고 이거는 Q로 먹자. 그냥 이걸로 강력한 데미지를 먹읍시다. 괜히 놓치면 좀 손해를 많이 보니까. 우리 블루는 오십오 초 뒤에 나옵니다.
세상은 넓지만
오십오 초 뒤에 나오고 와드는 사십 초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계산해서 와드를 블루 먹기 전에 이쪽에다 박아줍시다. 그래야 블루에서 한타가 벌어질 수도 있어요.
난 시작에 불과해.
자르반과 오리아나라면 충분히 이제 블루 이 대 이 한타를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고 와드를 미리미리 꼼꼼하게 해줍시다. 방심하면 안 돼요. 적은 방심하는 것을 노릴 겁니다. 자, 이거 마무리 짓고 일단 하나 Q 맞추고 평타 한방, R로 따라가면서 평타 한방, 자, 물약 먹으면서 평타 한방, 다시 평타 한방, 뒤로 빠지면서 평타 한방. 자, 여기서 E로 불어주고 평타 한방, 여기서 Q로 마무리. 좋습니다. 땅버프 먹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유리하죠. 제가 유리합니다. 따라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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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W 걸어주시고 평타 한방으로 레드 붙여주시고 평타 한방으로 다시금 따라가면서 평타 한방, 여기서 평타 한방, 이거 물약 먹으면서 평타 한방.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즈리얼 온다. 나를 지금 나미, 나미, 나미. 써, 써, 써! 써, 그거 써! 써, 써, 써! 그거 파도 써! 파도야! 받아라! 그거 써! 점화 걸고 평타 한방. 자, Q 쓰겠죠. 뒤로 빠지면서 여기서 E 그어주고 마무리 되라! 마무리 되라! 죽어! 아! 하! 그 조금의 차이로! 아! 너무 아깝습니다. 하, 너무 아깝습니다. 하, 너무 아깝습니다. 이게 이렇게 중요한 죽은 경우에도 우리 팀이 욕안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제가 상당히 잘한 경우거든요. 아, 빅토르님의, 빅토르님 죽었지만 빅토르님의 실력은 인정한다. 이건 불가피한 상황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미가 욕먹는 거거든요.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이건 저를 칭찬하는 겁니다. 감사라고 해줍니다. 감사, 감사. 감사, 감사라고 해줍니다. 갑시다.
금속은 완료 그 자체다.
아, 이게 나미님이 방금 전에 사실 호흡을 잘 안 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내 과거의 행적을 알고 있어서 그래. 여기서 점멸 쓰고 평타 한 방에, 아, 이, 이거, 이거 하나 먹자. 저거까지 먹으려고 그랬는데 씨씨기가 걸려가지고 못 먹었네요. 일단 자르반 오니까 빠져주고. 아이고. 아, 너무 이거 아깝네. 다 잡을 수 있는 각인데. 잡았다. 어시스트. 좋았어. 좋아, 좋아. 아니에요. 물약을 먹는다고 해도 순간적으로 피가 다 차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조금에, 조금에 걸쳐서 십이 초에 걸쳐 백이십에 육십이 회복되는 거기 때문에 물약을 먹는다고 해서 갑자기 피가 확 상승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디아블로 같은 알피지 게임이 아닙니다. 강그래님께서 중계방에서 별풍선 백 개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중계방에서 좋은 분들이 포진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중계방에서도 기운을 얻어서 마치 손오공이 원기옥을 모을 때 지구인들이 모든 곳에서 모든 방위에서 원기옥의 에너지를 보내주는 것처럼 제가 에너지를 받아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강그래님 고맙습니다. 간다.
평타 한방 이로 세 개 먹고. 좋아. 미아핑 치고 warding 하나 하고 여기다 일단.
형제의 우선한다.
자, 올 때 세 방 치고 평타 한방, Q평 한방. 자르반이 또 옵니다. 지금 이쪽에 와드를 해제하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와드를 할게요. 하지만 자, 여기에 와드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방지되는 게 아닙니다. 이, 여기, 여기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자르반 기창으로 충분히 들어, 들어와서 궁극기 연계로 절 죽일 수가 있죠. 왜냐? 점멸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지금 점멸 최근에 없어졌기 때문에 자르반이 점멸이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거든요. 일단 누적을 지키겠습니다. 조심하시면서 계속. 자, 우리 팀 아트록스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한타 걸어보는데 너무 무리해서 걸면 제가 끊기고 한타가 시작하기 때문에 그것도 또 애매해져요, 상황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거 이쿠 잘했다. 자, 누군가 또 왔습니다. 피즈, 피즈인데요. 궁을 쓰겠죠, 여기서? 어, 좋습니다. 피즈가 빠지는 판단하네요. 자, 리신이 오리아나 잡으면서 이득을 봅니다. 일단 이번에 있었던 한타는 저희가 이득이에요. 그리고 아트록스가 있다는 사실을 아직 피즈가 모릅니다. 피즈가 이제 궁을 쓰고 저한테 이니시를 넣으려고 하겠죠. 조심하시면서 E 걸어주시고 여기서 뒤로 빠져주시고 알리스타 콩깍만 빠지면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이니시 걸리면 안 되니까 알리스타 콩깍만 빠지면 들어갈게요. 자, 지속딜 넣어주시면서 Q 한 방 넣어주시고 뒤로 빠져주시고 궁 피해주시고 좋습니다. 블랙 하나 먹어주시고 미리미리 먹어주시고 W 하나 걸어주시면서 여기서 피즈한테 E 걸어주시고 뒤로 빠지면서 평타 Q 한 방에서 안, 안 먹어 안 먹어. 점화 걸어주시고 점화 걸었습니다. 피즈한테. 딜러 없나요, 딜러? 아, 딜러가 없구나. 우리가 너무 무리했네, 딜러가 없는데. 리신이 지금 용을 챙기는 타이밍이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걸 체크를 못하고 한타를 건 격이죠. 하지만 저희가 죽으면서 피를 빼놨기 때문에 용을 먹고 한가해진 리신과 베인이 도착하는 순간 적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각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습니다. 적들을 쫓는 베인. 다음 아이템은 요거 하나, 방출 마법봉 하나 가자.
형제의 우선한다.
아이고, 강그래님께서 또 본방에 직접 와주셔서 별풍선 백 개 주셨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아이디도 강그래 웃음표 웃음표. 언제나 미소를 잃지 않는 미소천사로구나. 강그래님 감사합니다. 아이디도 긍정이야. 그래, 아이디도 아이디도 긍정이시고 또 표정까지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거기 별풍선까지 거의 삼위일체네요. <laughs> 조심하면서
진노를 받아들여라.
그리고 세 개 먹어주고 또 한 방, 평타 한 방. 좋아 좋아. 프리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뒤바뀌.
좋아, Q 하나 올려주고.
처리하고 분석 중.
아, 리신이 근데 워낙 좀 공격적인 플레이를 즐겨하는 사람들이 리신을 해요. 그래서 리신들이 어떻게 보면 성향이 좀 거기서 드러나는 것 같아. 챔피언에 따라서 물론 백 퍼센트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마오카이 같은 알리스타 같은 초식 챔프들 있잖아요. 그런 챔프 하는 사람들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나미나 소나도 그렇고 조금 여유로워. 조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 뭐라 그래요? 그 착한 거 말고 그거 있잖아. 좀 플레이 스타일이 좀 그 조심조심하면서 그렇게 플레이하는데, 리신이나 피즈, 어, 좀 온화하다고 해야 되나?
세상이 널 뒤바뀐다.
리신이나 피즈, 그럼 공격적인 원콤 챔프들 있잖아요. 이런 챔프들은 좀 공격적이야. 호전적이고.
포기하도록.
블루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지금 먹어야겠다. 그냥 혼자 먹어야지. 요즘 블루 먹기가 좀 힘들어. 이 시즌으로 돌아간 것 같아. 어?
육체는 연약하다.
평타 한 방. 한번 들어서 마무리 짓고. 자, 집에 가서 아이템을 좀 구매하죠. 아이템은 사실 지금은 이제 공허지팡이, 공허지팡이 갈 타이밍은 아니에요. 근데 아, 지금 가지 말자.
같이
탑, 탑 내가 막아야겠다. 공부쟁이 한덕, 한덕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안돼. 궁 맞으면 죽어. 빠지자. 십이 레벨, 이 레벨 차이기 때문에
내 설계에 따르라.
승산이 없어요. 피즈가 빅토르한테 강한 챔프거든요. 레이저나 기타 스킬 하나를 제가 한동안 씹으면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피즈와의 일 대일은 절대 안 됩니다.
나는 시작에 불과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미아핑 쳐주고 하나 먹고 그 다음에 탑라인 한 번 더 밀고 집에 가죠. 피즈가 여기서 튀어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warding 하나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피즈가 있다가 밥 먹자 쓸 수 있게 한번, 한번 무빙을 꼬세요.
제압되었습니다.
한번 씨에스 하나 놓친다고 하더라도 한번 무빙을 꼬세요. 여기, 여기 있을 수도 있죠. 피즈가 한번 꼬세요.
트리플 킬.
이렇게 한번 꼬시고 밥 먹자 나오면 한번 여기서 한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안전하게, 안전하게. 좋습니다. 이 정도면 되죠.
쿼드라 킬.
와! bottom에서 quadra kill이 탄생했습니다. 베이님께서 bottom에서 quadra kill을 냈습니다. 좋아, 집에 가자. 베이님이 bottom에서 quadra kill. 아, 베이님 good. 칭찬해. quadra, quadra 잘 봤습니다. 나이스. 베이님 good이라고
금속은 완벽 그 자체다.
이렇게 막 좀 넓게 칭찬하지 마시고 마치 봤다, 나는 너의 quadra 그 멋진 장면을 보았다, 아직도 눈에 선, 선하다, 생생하다, 이런 이런 칭찬을 해주세요. 그래야 칭찬받는 입장에서 조금 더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아드레날린 분출되면서 캐리할 수 있겠죠. 이 친구는 심지어 quadra kill한 게 지금 첫 킬 먹은 겁니다. 첫 킬을 아주 거나하게 먹었어요. 이거 먹고 블루 먹었습니다. 두꺼비 먹는 거 도와달라고 신경 쓰지 맙시다. 제가 볼 때 두꺼비보다 못생긴 사람 같아요. 신경 쓰지 말고 우리가 할 걸 해줍시다. 이거 먹고. 아, 큰일 났다. 오, 다행입니다. 리신이 또 때마침 와줘가지고 자르반이 더 이상 무리하진 않았네요. 자르반이 무리했으면 저는 죽고, 물론 킬은 내지만 저는 분명히 죽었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내려갑시다. 지금 타이밍 좋습니다. Bottom 내려가면서 일단 이즈리얼부터 일 차 타겟팅. 자, 학익진 전법으로 적의 삼방위를 모두 막아야 됩니다. 일단 알리스타는 자기가 어, 누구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세 명 다 죽었네. 좋은 경험이었다. 아직이야. 아, 강그래님께서 별풍선 백 개를 이거 왜 주시는 거예요? 데스할 때보다 데스할 때만 주시는 거예요? 이거 분위기를 보니까 죽을 때마다 주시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마세요. 킬할 때마다 주셔야 제 방송은 아낄 수가 있는데. 데스는 제가 아프리카에서 제일 많이 하는데. 감사합니다, 강그래님. 아, 반성하라고. 어, 반성합니다. 이번 계기로 반성합니다. 마법사의 신발로 반성의 의미로 신발을 사겠습니다. 보통 남자가 신발 살 때는 이제 반성할 때 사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아버지께 이제 항상 꾸중을 들은 그 다음날 신발을 사던 그런 또 추억이 있기 때문에 반성의 의미로 제가 신발을 샀습니다.
육체를 포기하도록.
좋아, 좋아. Warding 하나 하자. 여기다 warding 하나. Warding 하나 하고.
시작에 불과해. 길을 터라.
좋아.
세상은 뒤바뀐다.
십일 레벨. 알리도 십일 레벨인 거 봐서 제가 파밍이 그다지 잘 되진 않았어요. 요 라인쯤에 있을 때 조심해야 돼요. 오리아나도 안 보이고 자르반도 안 보이기 때문에 보이는 건 피즈밖에 없거든요. 조심하면서 리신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소규모 한타를 좀 열어보겠습니다. 조심. 알리스타 십일 레벨. 자, 일단 top에 가서 피즈를 같이 좀 죽여보죠. 카정 당한 건가? 카정 안 당했네. 못, 못 맞춘 거네. 나는 여기서 한번 그어볼게요. 그어보고 못 맞췄습니다. 조심하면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피즈는 밥 먹자만 맞추면서 죽일 수 있습니다. 빠질게요. 다들 씨에스 먹는 거 선택하기 때문에 저도 씨에스 먹겠습니다. 조심하면서. 자자자, 자르반까지 온 상황. 여기서 더블유 각이 중요해요. 더블유 하나 걸어주시고 큐 한번 걸어주시고 빠지면 밥 먹자 피해주시고 큐 통해서 여기서 점화 걸어주시고 빠져주시고 통해서 이 각해주시고 뒤에 딜 넣어주면서 평타 한방 뒤로 빠져주시고. 아, 이번에 좀 광선을 제가 못 맞췄어요. 광선을. 아유, 됐다. 후속타로 죽였다. 좋아. 조심조심. 빠져주시고. 오케이! 알리스타 good! 한국 예! 오케이! 좋았어! 나만 이득 받고만. 이번 한타 제일 재밌었던 건 난데! 우리 팀이 졌지만 내가 제일 재밌었다! 내가 개이득이야! 죄송합니다. 좀 화나서 억지를 좀 부렸어요. 죄송합니다. 이길 수 있는데 서렌을 우리 팀이 치는 바람에 제가 조금 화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전형적으로 게임은, 게임은 그다지 많이 밀리지 않고 가능성이 있는데 팀원들이 멘탈이 부셔져가지고 서렌을 친 경우거든요. 아, 진짜 아깝습니다. 베인이 이즈리얼에 비해 딜도 많이 하고 잘했네요. 쿼드라 먹기 전에도 이 케이디에이만 조금 모자랐을 뿐이지 딜은 잘 넣고 있었던 베인인 것 같아요. 어, 리신도 딜량 잘 넣었고 뭐 미드 라이너에 비해서도 손색 없는 딜을 넣었는데 좀 이거 아쉽네. 음? 좀 아쉬워. 아, 이거 은큼한 베이님께서 별풍선 백 개를 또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실망하지 말고 다음 판 가자고 별풍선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